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신 감사합니다. 말씀 듣고 말씀대로 살기를 소망하오니 우리의 영혼에 주님 빛을 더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3장 4절 말씀입니다. 성도님들, 앞으로 성경을 항상 출애굽기 3장을 일단 펴놓고 그 다음부터 절대로 나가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출애굽기 3장 4절 제가 읽겠습니다. 야훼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가 여기 있나이다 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불타지 않는 떨기나무를 신기하게 구경하고 있는 모세를 부르십니다. 여러분, 모세가 그 떨기나무, 불타지 않는 떨기나무에 온 것 같지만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그 떨기나무를 두시고 오랜 시간 모세를 기다려 주신 것이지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수는 누가 믿는 것입니까? 내 힘으로 살 수 없는 자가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초월적인 힘이 나를 돕기를 원하는 자가 예수를 믿는 것이에요. 우리는 내가 신앙이 필요하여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먼저 찾아주시고 오랜 시간 그 자리, 그 장소에서 나를 기다려 주신 것이지요. 그래서 그분을 우리에게 나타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계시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분을 보여주시는 것 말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찾은 것 같지만 사실 그분이 우리 앞에 나타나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것 같이 모세야 모세야 하며 모세의 이름을 부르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는 오늘 누구야 하면서 내 이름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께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응답합니다.
우리도 그러해야 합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기는 어디를 말하는 것입니까? 바로 내가 사는 현실이며 내가 처한 상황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다면 나만 불러주시는 것이 아니라 여기 있는 내 모든 것을 불러주시는 것이에요. 내 이름, 내 환경, 내 상황 모두 불러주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주님께 고백하는 것이에요. 내가 이 자리, 이 시간, 이 장소, 이 사람들, 이 환경에 내가 놓여져 있나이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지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면 우리의 모든 것은 주님의 도구가 되는 것이에요. 모세의 지팡이가 도구가 되고, 모세가 양을 쳤던 것들이 도구가 되고, 모세가 그 광야의 지리를 도구로 사용한 것이죠. 모세는 몰랐지요. 다 우연으로 알았지요. 재수가 없어서, 운이 없어서 그 자리에 있는 줄 알았지요. 그런데 언제 알았을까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순간, 내가 여기 있다라고 고백한 순간, 그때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깨달아서 통찰력이 생긴 것이지요. 우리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남보다 가진 것도 없고요. 남보다 아는 것도 없고요. 남보다 건강하지도 않고 힘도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는 모든 것을 알고 부르시는 것이에요. 그런 사람인 걸 알고 부르시는 것이고 아무것도 없다는 걸 알고 부르시는 것이에요. 우리 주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실 수 있는 창조자가 되십니다. 그 주님께 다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지요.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모르고 부르셨겠습니까? 모든 걸 알고 부르신 것이에요. 우리 주님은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변명하지 말아야지요. 그저 주님이 나를 부르실 때 냉큼 내가 여기 있나라고, 얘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며 달려나가야 하는 것이에요. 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 있는 자리에서 고백해 볼까요? 있는 자리에서 고백해 볼까요? 주님, 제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그러면 주님께서 여기에 있는 나를 사용해 주시는 것이지요. 그 장소와 환경과 능력을 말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목사님, 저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아닙니다. 당신은 들으셨습니다. 분명히 들으셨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믿어지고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그 소리를 들었다는 증거입니다. 지금 그분께 기도할 마음이 있습니까? 그것이 당신이 그 소리를 들었다는 증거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에 그분이 보이는 것이고 그분께 나아갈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그분이 기다리셨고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 차례인 것이지요. 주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고백합시다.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 됩니다. 아직 끊지 못하는 악한 습관이 있습니까? 있는 모습 그대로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십시오. 너무도 초라한 환경 가운데 놓여 계십니까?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내가 여기 있나라고 고백하십시오. 오늘 우리가 이 고백을 하면 주님은 여기에 있는 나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심과 선하심을 의지합시다. 하나님은 그렇게도 좋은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여기에 있는 우리를 사용하실 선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고백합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 여기에 있는 나를 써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그 이름과 힘 의지하여 살기를 원하는 귀한 성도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마음을 지켜주시고 환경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